롬앤에서 신상 팔레트가 출시가 됐다고 해가지고 롬앤 베러 댄 아이즈 말린 라벤더. 근데 벌써부터 라벤더 라벤더 해줬다. 안녕하세요, 인간 라벤더입니다. <laughs> 롬앤 베러 댄 아이즈 말린 복숭아꽃. 봄의 탄생. 여기는 진짜 봄 같다.
I miss you, I miss you, I miss those days.
여러분 반갑습니다. HOONION입니다. 제가 오늘은 롬앤에서 신상 팔레트가 출시가 됐다고 해가지고 짜라란! 바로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두 가지 룩으로 메이크업을 완성하면서 꼼꼼하게 리뷰해봤으니까요. 지금 바로 HOONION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후! 챕터 1! 롬앤 베러 댄 아이즈 말린 라벤더. 첫 번째로는 이번에 또 여쿨 나왔더라고요. 여쿨 라이트 제가 또 바로 사용해 볼게요. 근데 굉장히 굉장히 라벤더 하면서도 지난번 그 블러셔처럼 흰기 낭낭하게 나왔어요. 제가 또 오늘 그래서 흰기 낭낭하게 <laughs> 베이스를 해봤어요. <laughs> 과연 잘 어울릴지 기대하겠어 너 진짜. 일단 첫 번째 컬러 먼저 자연스럽게 깔아줄게요. 제가 또 여쿨 라이트에 대해서 알아봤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하는 말씀이 색을 진하게 들어가면 안 된대요. 여쿨 라이트는 굉장히 이게 조금조금의 양으로서 극대화를 시키는 게 포인트라고 하니까 다가오사라. 아! 좁은 영역. 오, 정말 흰기 낭낭하다. 근데 얘 이렇게 색상으로 봤을 때는 막 그렇게 쿨하다는 느낌이 안 들었거든요. 근데 눈에 딱 올리니까 쿨하네, 쿨해.
I'm so cool, cool, cool.
오, 예뻐 예뻐. 뭐야, 보랏빛 향기나. 그대 모습은 따라라라. 이 정도만 깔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벌써부터 라벤더 라벤더 해줬다. 안녕하세요, 인간 라벤더입니다. <laughs> 반대쪽도 동일하게. 약간 근데 저처럼 이게 돌출형인 분들은 조금은 아쉽지만 살짝 떠 보일 수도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약간 지금 딴딴딴따라다라단 이런 느낌 조금 나거든요. 그 부분 주의해주세요. 그 다음에 오늘의 포인트 컬러 이 아이를 좀 발라줄게요. 제일 기대되고 제일 걱정되는 컬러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앞쪽에는 좀 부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많이 나서 앞쪽은 굉장히 옅게 들어가고 끝쪽으로 이렇게 발라볼게요. 이런 느낌. 뭔지 알죠? 제가 여기가 살짝 부어 보여요, 여기가. 그래서 거기를 제외하고 색을 넣는다 정도로만 하고 뒤에 이렇게 퍼뜨려 줄게요. 약간 라벤더가 딱 들어갈 수 있는 정도로만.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근데 이 컬러 자체가 사실 굉장히 은은한 컬러잖아. 뭔가 뽀얀 느낌이 나면서도 그 안에 청순함이 한가득 가득하지만 뭔가 응용할 수 있는 메이크업이 많지는 않은 느낌? 그래서 한 가지의 그런 느낌을 잘 기억해 주시고 메이크업을 할 때 참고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막 여러 가지 룩을 만들 수 있는 팔레트는 아니니까 나만의 그 한 가지 루틴을 만들어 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얘는 약간 이런 느낌이 나야 되는 것 같아. 뭔가 은은하면서 전체적으로 라벤더 라벤더 할 수 있는? 그래서 여기다 한번 이렇게 그냥 쓸어주는 정도로만 통일감을 위해서. 그치만 절대 부어 보여서는 안 돼. 예쁘죠? 그 다음에 여기 펄땡이가 또 있더라고. 이 펄땡이 활용해야지 또. 이렇게 손가락으로 해주시면은 아! 이게 완전 자글자글하다.
펄 자체에도 이 컬러감이 들어가 있어서 그래, 이게 롬앤이지. 롬앤은 약간 이렇다? 딱 이렇게 펄 섀도우를 올리면요 여러분, 이 글리터가 눈에 촉촉촉촉 박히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 느낌 뭔지 아시죠? 이 펄땡이가 크지 않은 게 롬앤의 장점인 것 같아. 그래서 얘는 뭔가 가운데만 입체적으로 이렇게 올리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퍼뜨려주는 게 더 이쁘더라고요. 약간 밤하늘의 은하수 같은 느낌? 뭐야 뭐야, 유튜버 중에 HOONION 같은 느낌? <laughs> 꺼져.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얘는 좀 넓게 펴발라도 이쁘네. 근데 얘가 자칫하면은 안에 색감이 좀 둥둥 떠보이면 같이 좀 더 돌출되어 있는 느낌으로 표현해줄 수 있는 색상이긴 한데 그렇지 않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앞쪽에 좀 더 포인트를 실어도 될 것 같아. 이렇게. 그러네. 약간 돌출돼 보이는 느낌이 조금은 있는데 그게 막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좀 레트로 감성을 조금 살려줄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 딱 그 정도. 얘는 진짜 색 조절, 양 조절 잘해야겠어요, 여러분. 막 에메랄드 펄 들어있고 난리 난다 진짜. 마지막으로 이 컬러 한번 써봅시다. 브라우니 컬러인데 여기 안에 얘네들과 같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자색 고구마인데 브라우니? <laughs> 있는 단어 없는 단어 다 끌어오기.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여러분. 뭔가 제 생각에는 얘도 물론 아이라인을 그리면 깔끔하게 이쁘긴 하겠지만 그냥 살짝 이렇게 좀 더 그윽함을 넣어주는 정도가 전 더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이라인을 잘 못 그려요. 괜히 시도하지 않을 거야. <laughs> 또 이렇게 오늘처럼 이런 메이크업의 아이라인은 딱 그 포인트가 돼야 되는데 그 포인트가 오늘의 메이크업을 망칠 수 있어. 그래서 저는 약간 아이라인 느낌 낼 수 있게 좀 빼볼게요. 딱 요 정도 음영감만 줘도 느낌 다르죠. 그리고 여기 언더에도 살짝 해볼까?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있다. 색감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이 뽀용뽀용하고 약간 우유 같은 <laughs> 이런 느낌을 없애면 안 돼. 누가 정했냐고? 내가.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말린 라벤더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근데 여기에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뭐냐면 이렇게 눈에 뭔가 섀도우가 강하게 들어가지 않았을 때는 뷰러를 해줘야 돼. 요렇게 눈화장과 마스카라까지 했어요, 여러분. 어떤가요? 확실히 속눈썹이 들어가니까 포인트가 딱 되는 것 같죠? 바로 요거지, 요거지. 롬앤의 글래스팅 워터 틴트 1호 코랄 미스트를 안쪽에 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립글로스를 발라놨는데 거기에다가 조금만 올려볼게요. 립글로스의 쫀쫀함이랑 좀 잘 맞을 것 같아. 이거지. 너무 예쁘다. 확실히 립에 딱 이렇게 채도가 들어가니까 눈이 좀 더 그 뭐라 그럴까 투명한 느낌이 나지 않나요, 여러분? 블러셔는 두 가지 컬러를 사용해 줄 건데요. 뽀용뽀용한 이 오디밀크 컬러로 먼저 바탕을 깔아줄게요. 근데 얘가 제가 지난번에 메이크업을 했을 때 써봤는데 흰기가 좀 많이 돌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뭔가 색깔 컬러를 많이 넣는다는 느낌보다는 적절하게 바탕만 깔아준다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딱 요 정도.
전체적이랑 눈이랑 톤을 맞춰줄 수 있는 정도로만 뭔가 색이 정확하게 발하는 순간 얘는 좀 촌스러워지긴 하더라고요. 제가 얼굴이 세련되지 않아서 그런지도 모르겠지만 딱 요렇게 살짝 그 뽀샤시한 느낌이 있죠. 그런 느낌이 날 때 멈춰줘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루베리 칩 있죠. 이것도 여쿨분들한테 잘 어울릴 만한 컬러거든요. 얘를 갖고 와서 두두두둑 돌려가면서 올려주면은 난리 난다. 인간 라벤더 됐다. 확실히 블러셔 하니까 메이크업이 생기가 훨씬 더 살아나죠. 이 맛에 진짜 블러셔 하는 거지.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블러셔까지 해주면은 오늘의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근데 여기서 살짝 여기 턱 쪽에도 블러셔 해도 될 것 같아. 이런 느낌으로. 노래 틀어주세요.
I remember yesterday, but those days will not come back. We went out at night and day, we enjoyed the life. I remember.
<laughs> 챕터 2! 롬앤 베러 댄 아이즈 말린 복숭아꽃. 봄웜 너무 부럽다. 약간 싱그러운 느낌 살려볼게요. 제가 일단 첫 번째 컬러를 갖고 와서 발라줄 건데 얘가 딱 봄웜 하면 생각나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여러분. 눈에 올려볼게요. 지금 마스카라가 되어 있는 상태긴 한데 이런 느낌으로. 어머, 나 지금 <laughs> 더 가까이 오세요. 근데 지금은 마스카라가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영역을 아까보다는 좀 두껍게 넓게 넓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주고 언더도. 근데 뭔가 이 베이스 같은 경우는 사실 여쿨분들이 그냥 사용해도 될 것 같은 컬러거든요. 봄웜이랑 약간 여쿨이랑 그 라이트랑 조금 뭔가 맞닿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 봄웜은 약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웜하다, 따뜻하다 느낌이랑은 조금 거리가 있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얘는 발색이 막 진하거나 그러지 않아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할 때 좀 더 쉽긴 하다. 그리고 떠보이는 느낌도 여쿨이 진짜 흰기가 아주 낭낭하게 훅 들어와 진짜. 얘가 발색이 좀 더 연하게 올라가는 것 같아. 아까 그 라벤더에 비해서는. 그리고 전체적으로 넓게 깔았을 때도 얘 너무 예쁜데? 얘 그냥 딱 봤을 때는 뭐라 그래야 될까? 그냥 평범한 컬러네, 흔한 컬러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눈에 올리니까 진짜 봄 같아. 요즘 꽃 구경도 못 가는데 이거라도 바르면서 내 눈에 핀 꽃이나 구경이나 해야겠어요, 여러분. 이런 느낌. 예쁘다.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컬러를 이용해서 해볼 건데 살짝 자몽 같은 느낌도 있고 자몽에다가 흰기 톡톡톡 터뜨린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자몽 먹고 싶다. 여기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런 4구 팔레트가 좋은 점은 딱 그 바를 영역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잖아. 그래서 메이크업 할 때 좀 더 편한 것 같아. 그냥 그리고 한 브러쉬로 끝낼 수도 있다라는 장점도 있고. 와, 인간 자몽이다. 이렇게 어때요, 여러분? 약간 그 느낌이다. 옛날에 에뛰드의 민트 색깔 팔레트 있잖아. 거기 안에 들어있는 컬러들이 약간 이런 조합이었었는데 오래전이긴 하지만 갑자기 기억이 났어. 근데 여러분 실제로는 발색이 좀 더 진해요. 와, 진짜 이쁘다 컬러. 저 퍼스널 컬러 진단을 그냥 대충은 받아봤는데 정식으로 받아본 적은 없거든요. 좀 약간 요즘 여쿨 같긴 한데 뭔가 봄웜 같다는 생각도 저는 들기도 하거든요, 가끔씩. 그 경계선에 내가 있나? 이거 컬러감 너무 예쁘다. 근데 또 이렇게 하니까 살짝 부어 보이긴 하네. 거기다가 펄땡이. 근데 이 펄땡이도 느낌이 좀 달라. 훨씬 더 색감이 들어가 있다고 해야 되나? 얘는 눈 가운데만 가운데만 바를게요. 가운데만 이렇게 바르고 안 바른 손가락으로 퍼뜨려줄게.
얘도 넓게 넓게 퍼뜨렸을 때 이쁜 펄 글리터긴 한데 약간 자글자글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얘도. 색감이 확실히 들어가 있는 게 팔레트가 더 이쁘긴 하다. 아까 라벤더 같은 경우에는 뭔가 발색되는 그런 컬러감이 뚜렷하진 않잖아요. 뭔가 뽀용뽀용한 느낌이라서 확실히 이렇게 컬러감을 갖고 있는 게 얼굴 전체 분위기를 딱 잡아주니까 훨씬 이쁘긴 한 것 같아. 그쵸? 그리고 이렇게 뭉툭한 브러쉬를 갖고 와서 펄을 좀 묻혀줄게요. 그리고 언더 있잖아, 여기 애교살에 한번 사용을. 아, 너무 예뻐. 롬앤 펄이 또 밀착력이 어머 개좋네라고 할, 어머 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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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네. 딱 달라붙네. 봄의 탄생 해주고 마지막 이 컬러 있죠 여러분. 얘를 좀 갖고 와서 얘는 좀 더 들어가 줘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아이라인 그리면 훨씬 예쁠 것 같긴 한데 사선 브러쉬를 갖고 와서 여기 찍어볼게요 여러분. 딱 이 정도 느낌으로만 해줘도 좀 느낌 다르죠? 그리고 여기 언더에도, 근데 제 쌍꺼풀이 여기 중간부터 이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아이라인도 아이라인인데 여기를 좀 더 채워주면은 이렇게 좀 선명해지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여기 중간부터 이 속쌍꺼풀을 시작하는 분들은 이렇게 해줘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지금 사용하는 이 컬러감이 어떻게 보면 조금 진한 컬러감이잖아요. 딱 보기에도. 근데 봄웜 라이트 컬러로 넣어서 그런지 막 발색이 엄청나게 뚜렷하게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라인을 표현하거나 여기 언더를 이렇게 사용해줬을 때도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올릴 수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한 번 더 이 펄을 올릴게요. 그러면 약간 뒤트임 메이크업이 되면서 눈도 더 넓어진 느낌이 들죠. 좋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여러분. 제가 블러셔는 Tangerine Chip, 바로 1호 컬러죠. 뭔가 오늘 메이크업이랑 찰떡으로 붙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나온 이거 있잖아요. Apricot Milk. 얘보다는 얘가 더 예쁠 것 같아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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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 뭐야. <laughs> 어머, 순간적으로 너무 예뻐가지고 어머 얼굴 다 찍혔어. 이거 어떡해. 이쪽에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면서 이런 느낌. 근데 아까 1호 컬러랑은 확실히 분위기가 다르죠, 여러분. 여기는 진짜 봄 같다. 제가 요즘에는 살짝 분위기 있는 컬러들을 막 사용하고 싶어가지고 생기 있거나 막 이런 느낌은 최근에 안 했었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아 맞다, 내가 이런 느낌을 좋아했었지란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제가 평상시에 막 팔레트 리뷰하거나 하면 이런 컬러들을 많이 썼었잖아요. 확실히 이런 컬러를 사용을 하면은 얼굴에서 꽃이 피는 느낌이지. 딱 봄에 맞는 지금 계절에 딱 하기 좋은 메이크업 컬러인데 립이 이게 이쁘기도 이쁜데 뭔가 이 컬러보다는 좀 더 Juicy Lasting을 사용하면 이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립을 좀 지워볼까요? 첫 번째로는 누디 피넛 사용해볼게요. 얘가 바탕으로 깔아주기 좋은 컬러잖아요. 오늘 메이크업이랑 조금 찰떡일 것 같아. 딱 봄에 와! 이거다. 사실 저는 누디 피넛을 평소에 그냥 베이스로 많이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단독으로 해도 이쁘네.
근데 얘는 명확한 느낌보다는 살짝 이렇게 뭔가 번지듯이 표현해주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여러분. 뭔지 알겠죠? 안쪽에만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 하나 더 있거든요, 여러분. 얘는 뭐니? 애플 브라운. 이 컬러로 분위기를 난 좀 더 내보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안쪽에만. 좀 진하네. <laughs> 봄웜 라이트를 깼다. 정신 차리자, 니언아. 누디 피넛으로. 와, 진짜 누디 피넛이 다 했다. 완벽해 정말. 그럼 이렇게 해서 말린 복숭아꽃 완성! 우! 여러분 어때요? 펄땡이 너무 예쁘죠? 자글자글자글. 가까이 와서 이쁜 척 한번 더 합시다. 우!
I remember yesterday, but those days will not come back. We went out at night and day, we enjoyed the life. I remember in your car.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롬앤 신상 팔레트 함께 리뷰해 봤는데요. 또 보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HOONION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And I wish that I could build a time machine. 'Cause time moves on, and now you're gone. Oh, if only I could build a time machine. I